안녕하세요. 네고관리반 제2회 객관식 형사소송법입니다. 자, 1번부터 차례로 보겠습니다. 형사소송에 있어서 변호인을 선임할 수 있는 자는 피고인 및 피의자와 30조 2항에 규정된 자. 30조 2항에 규정된 자가 누구죠? 형제자매, 법정대리인, 배우자, 직계친족이죠. 이 자에 한정되는 것이고, 피고인 피의자로부터 그 선임권을 위임받은 자가 피고인이나 피의자를 대리하여 변호인을 선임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, 일단 변호인 선임 대리권자는 딱 형법배직에 제한되어 있고요. 이것 이외에 여기 있는 사람 이외의 자는 이외의 자에게 위임을 할 수 없다라고 하는데, 우리가 이제 실무상으로는 예를 들면 회사의 대표이사가 다른 직원한테 시키죠. 그런데 이것은 직원에게 위임하는 게 아니라 대표이사 직인을 찍습니다. 그래서 일단 형법배직에 한정이 되고 형식상으로는 이제 다른 자에게 위임할 수 없다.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으면 이제 법인의 경우에 있어서는 형제자매가 없죠. 배우자도 없고요. 직계친족도 없잖아요. 그래서 법인의 경우에는 이 대표이사가 선임하고 이사가 선임하고 다른 자에게 위임할 수 없다. 그래서 여기 해설에도 하나 나오는데, 대표자가 법인을 대표하여 변호인을 선임해야 된다라고 했고, 제3자로 하여금 변호인을 선임하도록 할 수 없다. 이렇게 했으니까 지문 함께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